까탈레나에서 세 번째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빨간색 테란 진영 이신형 선수입니다.
Innovation,
타이밍 싸움에서 김대엽 선수에게 패배를 하면서 경기를 내줬습니다. 스코어는 1대1. 이번 경기 전장은 이신형 선수 골랐죠. 까탈레나에서의 세 번째 경기입니다. 이에 맞서는 9시 김대엽 선수입니다.
KT Rolster Stats,
준비해온 대로 경기를 잘 풀어나가서 원하는 승리를 따냈습니다. 이제 세 번째 대결. 이번 경기 잡아내면 승자전 8강을 노릴 수 있는 김대엽 선수예요.
네. 일단 이제 이신형 선수가 아이고 이거 이제 더 이상 같은 빌드를 꺼내들면 또 저격 당하겠구나 이런 생각으로 뭐 이제 또 하나의 자신의 주특기 빠른 공업 빌드 이걸 꺼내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만약에 김대엽 선수가 그것까지 막 예측해가지고 뭐 몰래 점추를 준비한다거나 이러면 정말 오늘 이신형 선수 완전 그냥 게임 말릴 수도 있어요.
예. 그렇죠. 이신형 선수가 막 다양한 패턴을 준비하며 상대를 흔드는 스타일이기보다는 자신이 잘하는 거 위주로 잘 풀어나간 선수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그 부분을 과연 김대엽 선수가 노리고 나왔을지 보겠습니다.
네, 상대가 누군지는 별로 의식하지 않는 양 선수죠.
출발을.
그러니까 상대 종족만 의식을 하면서 자신이 이제 잘할 수 있는 것들 위주로 플레이를 펼치는데 이번에 한번 바꿨네요, 이신형 선수가. 일단 선 정제소를 건설을 하면서 사신 더블 갈 생각인가 봅니다.
예. 이렇게 마지막 경기는 선수 준비를 하고 나와요.
네, 일단 사신 이후에 더블 가고 가스 수급을 빠르게 또 재개할 수 있는 출발이라면 테란이 이제 보통 꺼낼 수 있는 건 빠른 공허의 무소, 그래서 이제 해병, 업그레이드 중심 해병, 그게 아니라면 이제 군수공장 준비하고 지뢰를 드랍하는 건데, 근데 오늘 김대엽 선수가 굳이 무리해서 빌드를 뭐 이것저것 쓰지 않고 로봇공학 시설만큼은 빨리 졌거든요. 그렇다면 지뢰 드랍은 어렵다고 봤을 때 남아있는 경우의 수는 빠른 공업 일단 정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사신 출발하고 있는 이신형 선수. 자, 어떤 그림을 그려갖고 나왔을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네, 물론 뭐 관문 더블을 노리고 나왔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사신으로 정찰을 해보고 나서 이번 경기에서는 좀 위치상 9시가 프로토스가 있으면 테란이 공략하기 좀 괜찮거든요, 의료선으로. 예, 그러다 보니까 좀 테크 위주의 플레이를 펼칠 수도 있겠네요.
네.
이 이후에
네. 사신 더블 이어가고 있는 이신형.
일단 뭐 주특기는 빠른 공업, 하지만 위치상으론 일단 빠른 지뢰 드랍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이제 보고 난 이후에 이신형 선수가 어느 쪽에 조금 더 힘을 주고 싶은가에 따라서 이 경기의 중반 타이밍의 양상을 한번 짐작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아, 가네요. 역시 빠른 공업.
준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경기에서는 잘하는 거 가야 돼요. 예.
그렇죠.
<laughs>
예. 그냥 가장 자신감 넘치는 플레이 좀 해줘야죠.
근데 이게 충분히 예측할 수 있거든요, 사실.
그래야지 후회도 없죠. 네.
그래서 만약에 진짜 점추 준비하면 이신형 선수 정말 화나죠.
그나마 정찰을 조금 더 테란 입장에서 시도할 수 있는 까탈레나라는 점이 다행이고요.
예. 자, 이전 경기부터 김대엽 선수가 좀 빠르게 나가서 정찰을 먼저 하는 움직임은 없었거든요.
네. 그렇죠. 정찰을 안 합니다.
안 해요.
안 해요.
<laughs> 안 나갑니다.
관측선이 나오면 해요. 관측선이 나오면.
예.
근데 이번 전장은 3인용이다 보니까 좀 확인을 해주긴 하는데 굉장히 늦었죠.
그렇죠. 예, 저 위로 가서 돌아가는 가장 마지막에 발견할 수밖에 없습니다. 공원 먼저 누르면서 업테란 준비하고 있는 이신형 선수.
네.
이신형 선수가 가장 잘하는 무기 중에 하나입니다.
일단 사신한기가 최대한 움직이는 게 이런 효과를 또 불러일으킬 수 있죠. 점추를 하려고 해도 황혼회를 지으려고 하는데 그 자원이 남게 되면 결국 그냥 안 합니다.
오! 예.
어차피 늦게 지어지는 황혼의 의미 없으니까. 그래서 결국 저 사신이 계속 그냥 살아서 왔다 갔다 하면 그냥 자연스럽게 프로토스가 그냥 일반적인 테크를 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로봇공학 시설 올리고 있고요. 정찰도 실패했죠. 들어가던 탐사정이 끊겼습니다.
네.
자, 사신 더블로 경기 이어나가고 있는 이신형 선수 업그레이드 01업 절반 정도 완성이 됐고요.
이런 양상이면 저는 개인적으로 테란이 좀 더 좋다고 조금 생각이 드네요. 위치상으로도 의료선 견제를 해주기 좋은데, 그렇다고 해서 프로토스가 로봇공학시설을 건설하고 이후에 트리플을 못 가져갑니다. 계속 버텨야 되거든요. 그런 양상이라면 그래도 조금 이제 주도권을 쥐고 있는 테란이 경기를 지배할 수 있는 거죠.
예.
그렇죠. 그 주도권을 어느 정도 만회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관측선을 좀 많이 뽑으면 돼요. 상대의 의료선 경로를 좀 미리 파악을 하고, 지금 수정탑의 위치는 굉장히 좋네요. 이게 수정탑을 구석에 너무 딱 붙여서 지으면은 그 의료선 해병 이런 거에 막 깨지거든요. 그러면은 시야가 제거당하곤 하는데 그런 것까지 감안을 해놓은 심시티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관측선을 좀 많이 뽑으면 됩니다.
<laughs> 좋았어요. 오늘
들어와서 다시 한번 확인하고,
확인! 결국에는 보네요. 예.
몰래 고위기사 이걸 이제 일찍 준비했기 때문에 사실 이제 로봇 건설만 봤다고 해서 테란이 안심할 수 있는 건 아니었죠. 충분히 이제 빠른 고위기사 이런 것들도 생각을 해봐야 되고요.
네. 안쪽까지 확인하고 잡혔습니다.
일단 빠른 공업의 이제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초반에 병영을 두 개만 돌리더라도 충분히 이제 양질의 병력을 뽑을 수 있다는 점이 또 강점이고요. 그와 함께 병영이 좀 늦게 추가돼도 되다 보니까 우주공항이 준비된 이후에 의료선과 함께 지뢰를 섞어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신형 선수가 지뢰를 많이 못 썼거든요. 근데 이번 세트만큼은 과감하게 또 지뢰 섞는 플레이도 한번 시도를 해볼 수 있습니다.
네. 공업은 완료가 됐고 방업 누르고 있는 이신형 선수 불곰 해병 찍어내고 있죠. 자극제 업그레이드 타이밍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야, 해병. 자, 이것만으로 들어가기는 좀 부담스러울 텐데요.
예.
네.
예.
그냥 트리플만 가져가지 마. 이 정도 액션이죠.
그렇죠. 이전 타이밍에서는 좀 빨리 트리플을 내줘서
언덕 위에만 안 올라가면 돼요. 언덕 위에만.
어?
역전!
어?
그냥 들어 싸우나요? 이 업그레이드 믿고 그냥 싸웁니다. 예, 문 열리기까지 기다리고 있어요.
예.
많지 않아요, 병력이.
이거는, 자, 역장에 갇혀서 어쩔 수 없이 앞쪽에 있는 병력들은 싸울 수밖에 없고요.
예. 그렇죠.
자,
근데 이게 추적자 두 개가 따라가면은 좀 체력이 상할 수가 있거든요.
<laughs> 예.
네.
보통은 이제 그래서 3추적자 준비하죠. 저렇게 해병 이제 중간 끊어졌을 때 다 잡아먹을 수 있도록 3추적자 준비하는데 지금 뭐 이제 김대엽 선수가 파수 기술을 먼저 확보하느라 어쩔 수 없이 준비를 못했고 곧 있으면 이제 김대엽 선수의 병력이 폭발할 수 있는 타이밍이 옵니다.
네. 거신도 눌렸고요. 이신형 선수는 충격탄 업그레이드하면서 해병 비율을, 불곰 비율을 높이고 있습니다.
네, 스캔으로 봤어요. 근데 보고 싶었던 정보는 다 봤습니다. 상대가 거신 뽑고 점멸 준비하고 있는 거 보다 보니까 이번 경기는 그 이신형 선수가 무리해서 의료선 견제를 떠나는 것보다는 그냥 덩어리를 좀 크게 갖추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냥 해병, 불곰, 의료선, 바이킹 많이 모아서 그 본인이 좋아하는 이제 치즈러시를 떠나봐도 되고, 극도로 수비를 하고 있는 프로토스에게 무리하게 막 의료선 가다가 그거 잘라 먹히면은 그 뒤에는 타이밍이 아예 없습니다.
네. 일단 김대엽 선수는 위치상으로도 그렇고 의료선 견제를 막기 위해 정말 많은 투자를 해주고 있는데요. 오히려 그게 발목을 잡을 수 있죠.
그렇죠.
네, 지금 이신형 선수의 트리플 타이밍에 맞춰서 김대엽 선수도 사실 추가 확장 타이밍을 좀 잡아줘야 됩니다. 이신형 선수의 트리플 타이밍이 워낙 좋아서 이거 그냥 그대로 허용하게 되면 1세트 때 뭐 2세트 때 경기 내용 그 이상으로 양 선수의 병력 격차가 의외로 좀 빨리 생길 수 있는 거예요.
네. 트리플 돌릴 준비하고 있는데요. 이신형.
네, 김대엽 선수도 12시 이제 작업 들어가네요.
예, 미리미리
예, 연결체 이제 슬슬 준비해야죠.
자, 가는
갖다 놓고 자원 모으고 있습니다.
경로에 시야 확보가 잘 안 돼 있죠. 왼쪽 구석 벽에 딱 붙어서 가면은 이거 내기다 드랍은 가능해 보이거든요.
예. 자, 왼쪽으로 그 구성 모퉁이 관측선 시야 바깥으로.
오, 두 기?
김대엽 선수 들었나요?
네.
이거 병력
예, 이거를
근데 이거 의료선 두 기 정도 막을 수가 있는데
움직임이.
예, 말 떨어지기 무섭게 병력 갖다 놓고 있어요.
네 기 막기엔 조금 부족하거든요. 추적자!
자, 위치 그냥 내리죠, 내리죠!
추적자가 잡아먹혀요. 추적자가 잡아먹힙니다.
아, 뒷점멸 도망은 좋아요.
중간에 각개격파를 합니다.
보조는 좋아요.
도망가서 무빙으로 버텨야 되는데 물량이 많습니다. 내기 물량이거든요.
자, 두 기 정도 오겠지 했거든요.
예, 들어가서 공격하고 있어요. 퍼붓고 있습니다.
자, 거신님 올 때까지 거신님.
점멸로 빠지고요. 빨리 와야 될 기동성이 좀 떨어지는 유닛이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있습니다.
와, 그래도 추적자가 뒷점멸로 시간을 잘 끌어주는데, 네, 성공했죠.
예, 컨트롤 좋았어요.
타지 못한 병력들.
자, 구원 병력 그냥 여기서 포기하고 이 병력을 그냥 남겨두고 빠집니다.
와, 김대엽 선수가 잘 막았죠. 이신형 선수의 드랍 타임이 정말 좋았는데 싸울 것처럼 해놓고 광전사만 던져주고 추적자는 체력 딱 떨어지자마자 바로 뒷점멸로 빠지고 이런 식으로 생각보다 내기 의료선 병력이 그렇게까지 활약 발휘 못했습니다.
예. 네. 아, 이번에 위기가 될 수 있었던 상황을 김대엽 선수 잘 버텨내면서 추가 확장이 이제 돌아가죠.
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게 참 뭐 결과를 놓고 보니까 김대엽 선수의 심시티가 진짜 좋네요. 금방 4개의 의료선이 사실 내릴 정도의 분량이라면 근처에 있는 테크 건물을 다 깨고도 남거든요. 근데 테크 건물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고작 해봐야 뭐 융화소 하나, 수정탑 하나 깬 게 다거든요.
네.
예, 심시티 건물들을 왼쪽 구석으로 좀 위쪽으로 몰아넣은 것이 결과적으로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런 게 이제 김대엽 선수의 성향 덕분이죠. 보통 이제 일반적인 프로토스라면 막 상대 속이고 싶어하고 어떻게든 조금 이제 상대를 속이고 좀 약간 흔히 말하는 꽁승 이런 것도 한번 해보고 싶어하는데 김대엽 선수 약간 달라요. 그냥 내가 뭘 하든지 상대가 알아도 상관없다는 정도로 장기전에 대한 그런 자신감이 있는 선수라 아예 처음부터 심시티가 장기전 형태로 되어 있죠.
예.
의료선 견제가 와도 깰 거 없도록.
관측선이 쫓아다니면서 정보를 제공하고 있고요. 어느 정도 병력이 들어오는지 김대엽 선수 압니다.
자, 애매해요.
네.
병력이. 거신을 잡아주기에 바이킹 수도 애매하고
아,
예, 이제 내기.
이거 관측선 많지 않은데 한 개 정도라도 끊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정면으로 오는지 우회하는지 이런 것만 프로토스가 알아도 사실 그만이거든요. 어쨌거나 까탈레나 이건 이신형 선수가 견제로 이거 경기를 풀어가야 됩니다.
예.
정면 싸움만 한다라는 건 이게 프로토스가 싸울 만한 그런 그 언덕 지형들 이런 것들 많거든요.
그렇죠.
본진에 내릴 때는 굉장히 많아요. 구석에 시야 확보 안 된 곳이 좀 많다 보니까 다 태워서 내릴 수도 있는 거고요.
네.
자, 나오는 건 좀 위험한 타이밍이죠, 김대엽 선수.
거신 4기입니다. 4기에 전멸 개발된 추적자.
네.
이제 고위기사까지 추가가 되네요.
네. 어쨌거나 뭐 의료선 견제 떨어졌을 때 테크 건물 못 깨도 연결체를 깰 수 있는 그런 환경은 있고요. 또 한편으로 반대로 이제 김대엽 선수는 저 군수공장 날아다니고 있는 걸 봤으면 지뢰는 당장 무섭지 않습니다. 그럼 지뢰 배제하면 지금 눌러주면 괜찮을 것 딱 하나죠. 광전사. 네, 최대한 이제 소수의 추적자로 버티고 광전사와 고위사만 네, 이거 가스와 광물 허락하는 대로 계속해서 소환해주면 충분히 정면 힘싸움만큼은 잘 해낼 수 있어요.
자, 이거 테란 병력 굉장히 많아 보이거든요.
네, 시야에 다 들어갔죠.
네, 200 꽉 찼죠.
자, 이거 고위기사 제거만 잘 되면 이신형 선수 그냥 밀겠습니다.
병력 모아서 짜냈습니다. 예, 유령 3기, 하나 정리.
와, 네, 관측선님이 보고 있기 때문에 일단 유령의 제대로 화력 발휘 어렵거든요.
자, 여기서 들어갑니다. 유령이 들어가서 고위기사 정리를 좀 해줘야 되는데 5개 남았어요.
네.
문제는 고위기사예요.
예, 병력 몇 개 돌려놓고.
자, 이거는, 예, 상대가 나오게 만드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소수의 병력만 올려놓고 네, 군수공장 맷집 시켜준 다음에 연결체만 깨주는 플레이 필요하죠.
예. 야, 아유, 돌린 지 얼마 안 되는 확장기지인데요.
연결체!
연결체 깨러 들어갑니다. 순식간입니다. 화력이 200병력까지 밀어붙이고 있어요.
연부하고 자, 좋은 위치에.
뒤에서 북북 피합니다.
와, 전투 굉장히 잘했습니다.
아, 근데 거신 한
뒤로
이신형 선수, 거신!
기가 저 불곰 때리려고 아래로 가면 안 되죠.
물러서고 거신 하나, 거신 하나. 아, 거신이 따로 빠졌어요. 화력이 집중이 안 됐습니다. 병력 녹아요.
이거 너무 어택당한 느낌인데요, 김대엽 선수.
예, 따로따로 한 기를 흘렸어요.
아, 이게 연결체가 깨지다 보니까 좀 조급했죠.
예.
어떻게든 저 병력을 괴멸시켜야 내가 할만하다 이런 생각한 것 같은데 그 조급함을 이신형 선수가 제대로 이용했습니다.
유효타를 제대로 날려서 휘청거리게 만들어 성공을 했습니다.
아, 이거 김대엽 선수에게 은근히 이제 경기가 좀 많이 또 어려워졌는데요.
네.
자, 이제 다 태우고 뭐 본진 한번 노려볼 수도 있겠죠. 김대엽 선수 굉장히 골치가 아파졌습니다, 지금.
화력이 약해졌습니다. 모았던 거신을 내줬어요.
네.
눈에 보이는 두 기가 전부고요.
탐사정은 잡히지 않았고 뭐 업그레이드는 중간에 취소되지 않고 착실하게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2업이 늦은 테란에 비하면 뭐 프로토스의 병력의 질적인 문제는 없습니다. 이제 문제는 양적인 건데요.
그걸 알고 있는 이신형 선수가 최대한 유령을 잘 확보해주고 있고, 또 한편으로 이제 이신형 선수가 실수하지 않는 건 조금 애매할 때 저 바이킹들 남아있다고 돌격 모드하면 나중에 이제 뒤늦게 추가되는 것이 좀 위험할 수 있는데, 지금 뭐 나름대로 네, 바이킹도 잘 이렇게 갈무리 해주고 있고요.
네, 거기다가 추가 확장이 있는지까지 해병 하나로 확인까지 해주고 있어요.
네, 몰래 멀티 있는지 확인을 꼼꼼하게 해주더라고요, 이신형 선수.
예. 자, 보고 들어가서 여기서 이전 경기 김대엽 선수의 추가 확장 타이밍 좀 늦게 알아차렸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뭐 지금 이제 몰래 확장의 변수도 없고요. 이거 은폐 유령만 잘 준비하면 관측사 많이 확보 못한 김대엽 선수가 이거 정면 싸움마저도 좀 자신 없을 수 있습니다.
예. 지금 거신 짜내야 돼가지고 로봇공학 시설을 다른 걸로 돌릴 수가 없어요.
네.
그렇죠.
자, 압박 상당합니다.
아, 또 줍니다.
압박 상당해요, 지금.
이렇게 되면 시야가 점점 사라지죠.
자, 네, 이 정도 잡았으면 충분히 이제 은폐 유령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죠.
관측선 전리하고 상대를 흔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냥 맞서.
활력 들어가서 고위기사 정면
자, 폭풍!
아, 근데 추가 고위사가 없다면?
정리됐습니다. 예, 위에서 한두 방 떨어지는데요.
아, 폭풍 제대로 들어갔어요. 제대로
아, 근데 그 정도?
자, 이번엔 정타 떨어졌습니다.
들어갔습니다. 네.
자, 그래 바이킹 떨어졌고요.
예.
바이킹을 순식간에 녹였어요.
지금은 두기 세 개밖에 고위기사 없었는데, 자, 마지막에 투혼이 발휘가 됐어요.
야, 이렇게 되면 약간 네, 분위기가 좀 이상해졌는데요.
추가 확장 하나 더 늘리는 선택하고 있는 김대엽 선수예요.
네, 뭐 결과적으로 이제 이신형 선수가 좀 약간 잘못 생각한 게, 일단 이 병력의 양이 자신의 적은 건 아니기 때문에 그걸 믿고 싸운 것이지만 사실 2업을 기다렸어야 했습니다. 네, 공이업, 방위업 이제 곧 있으면 준비됐거든요. 굳이 자신이 그렇게 유리한 이제 병력의 질이 좀 올라가기 전 타이밍에 싸움을 거는 건 네, 좋지 않았고, 그나마 확장 타이밍 괜찮기 때문에 아직 다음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자, 이제 둘드롭이 완성이 된 이신형 선수인데요.
12시를 또 한번 깨주네요. 근데 네, 이신형 선수가 뭐 교전에서 약간 실수가 있어서 패배를 했다고는 하나 프로토스가 막 역습을 가서 경기를 끝낼 수 있을 정도로 상황이 좋아진 건 아니거든요.
네, 저런 플레이 좋죠. 그렇습니다.
네, 계속 주도권은 또 테란에게 있고, 네, 이런 식의 플레이를 펼쳐야 됩니다.
네,
이러면서 추가로 12시에 멀티를 가져가야 견제도 하면서 동시에 자신의 멀티도 안전하게 가져갈 수가 있는 거예요, 김대엽
예.
그렇죠.
선수.
그리고 이제 요새 이런 게 있죠. 그 테란 선수들이 조금 그 이용을 잘해주고 있는 게, 막아내면서 경기를 하는 건 사실 위험합니다. 프로토스가 몰아치는 식으로 경기가 진행되면 테란의 자원이 아무리 많아도 추가 병력 나오기 전에 그냥 그대로 이제 쭉 밀리면서 지를 선언하게 되는데, 오히려 프로토스 기지 근처에서 싸움을 먼저 걸고 공격적인 테란의 움직임을 보여주면 비록 테란의 그 교전에서 진다고 해도 프로토스의 병력이 내려오는 동안에 충분히 테란의 병력도 추가 준비될 수 있습니다. 일단 그런 경기 양상을 그려내기 위해 이신형 선수가 끊임없이 교전 장소를 프로토스의 기지 근처로 만드는 건 좋고요.
예. 035 눌렀습니다.
Shield up.
자, 여기서
야, 육가스가 한번 저지를 당하고 나서 가스의 압박이 심할 텐데 그래도 어떤 병력의 질에 일단은 투자를 하네요. 좀 더 경기를 길게 바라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버티면서 추가 확장이 돌아갈 때까지 자, 어떻게든 좀 끌어보겠다는 김대엽 선수의 굳은 의지.
자, 고위기사는 굉장히 많거든요.
네.
9개 있는데 9개의 배치가 중요해요. 배치가.
유령도 많고,
예, 하지만 이신형 선수는 어떻게든 들어가서 피해를 줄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게 이제 스캐너 탐색을 얼마나 잘 쓸 수 있느냐에 따라서 또 이게 경기 양상 달라지죠. 이 카탈리나는 테란의 시야 바깥쪽에 고위사를 숨겨둘 곳도 많고 특히 젤나가 감시탑이 없습니다. 감시탑이 없다라는 건 그만큼 테란의 시야 확보를 하기 어렵다는 측면이 있거든요. 그 점을 이제 이신형 선수가 조금 조심해야 되고요. 아, 군수공장도 뭐 날아다니지 않고 있고 그게 아니라면 이제 은폐 유령이라도 활용을 좀 해줘야 되는데,
예.
네, 이런 플레이 계속 해줘야죠, 이거. 이러면은 테란이 급해서 들어올 수 있거든요.
예, 또
근데 EMP 일단 들어갔어요.
근데 병력이 좀 갇히는데요.
자, 고위사 시야!
그렇죠. 따로 끊기면 안 됩니다.
이때 어딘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문제가 사방이 언덕 위에요.
예.
시야가 테란이 좁아요 지금.
네, 그리고 곳곳에 고위기사가 한 개씩 막 배치가 되어 있었던 상황이었거든요.
그렇죠. 자, 이렇게 시간 끌리면 추가 확장 두 군데가 돌아갑니다.
아,
자, 경기는 프로토스의 분위기로
또 계속 당하고.
김대엽 분위기 잡아내고 있어, 만들어내고 있죠.
옵니다.
견제로 확장기지 하나를
그렇다면
이걸
거의 반
그렇죠, 쫓아가야죠,
잡아먹어야죠, 이신형.
초토화시켰어요.
쫓아가야죠.
이신형 이걸 잡아먹어야 됩니다.
병력 싸움에서 이득 봐야 됩니다.
이걸 잡아먹고
이거 고립시키고 끌어내야죠. 뒤로 돌아옵니다. 병력에.
네, 수비 병력 바로 이 공격 병력에 합류해서 타이밍 잡아야죠.
예. 절반 끌어내는 성공을 했어요.
자, 그리고 김대엽 선수 이럴 때일수록 지금 고위사 더 소환해야 됩니다.
예.
사방의 고위사로 막아야지 그 정면 힘싸움으로 막겠다 생각하면 이거 경기 그대로 내주거든요.
거신 숫자 많이 줄었습니다.
네. 자, 이신형 선수 급해졌어요. 이 살아남은 병력으로 상대 조합이 갖춰지기 전에 12시를 밀어야 되는 거거든요.
예.
근데 타이밍 올 것 같습니다. 지금 김대엽 선수의 고위사가 아직 늘어나지 않고 있어요.
그렇죠.
거신!
고위기사가 지금 3기고 거신 하나 떨고 지금 거신 없어요. 거신
세 개의
아, 자,
없이 싸우는 겁니다.
고위사.
광전사 많아요, 근데.
광전사로 그냥 싸우고 있는데요. 지난면에 더 오나요? 더 오나요?
네, 지금은 돌격 모드라도
돌격 모드
근데
해야죠.
위에 거신이 없기 때문에
이신형 병력 더 있거든요. 와야죠.
자,
추가 병력 와서 이번 병력 싸움에서 지금 주도권 잡아야 됩니다.
야, 이신형 결국에 밀어붙이는데요.
이신형 의료선 밀어붙이고 있어요. 거신 없는 타이밍. 추가 병력 나눠 올라가나요?
김대엽은 견제도 성공을 했고 이것만 막으면 되는 상황인데요.
아, 가스 나와요.
예, 공격하는 병력만큼의
김대엽 선수가 이거 가스를 좀 미리 고위사로 바꿨어야 했는데 이 타이밍을 내주는 것 같은데요.
예, GG
GG.
가스가 2000이 넘는데 활용이 안 됐습니다. 그만큼 이신형 선수의 타이밍이 좋았습니다.
네, 본대 병력이 약간 빠진 걸 이신형 선수가 잡아먹은 게 도움이 되었죠. 반대로 김대엽 선수는 그 병력이 위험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제 모선에게 따라 붙어주면서 좀 이제 대규모 귀환 이런 것들을 지원해줄 필요가 있었고요. 만약에 그 병력에 괴멸될 것 같으면 좀 미리 고위사를 소환해주면서 좀 이제 어떻게든 버티는 식으로 갔어야 했지만, 그 마지막 그 타이밍에 자원 밸런스 무너진 게, 이게 김대엽 선수의 수비에 빈틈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네, 그 기회를 이신형 선수는 놓치지 않았습니다. 깊게 파고들어서 상대방을 잡아내고 승전에 올라가는 이신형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신형 선수 역시나 어떤 자신의 물량을 제대로 보여주면서 승자조로 올라가는 데 성공을 했고, 김대엽 선수는 좀 아쉽네요. 이번 경기는 견제도 성공을 했고 12시 멀티도 확보를 했고 8가스도 완성이 돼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이길 수가 있는 경기였었는데 그 마지막 주력 병력이 빠지는 곳이 사지였어요.
예, 그렇죠.
9시로 안 빠지고 만약에 자신의 앞마당이나 뭐 제2멀티 쪽으로 빠지는 상황이 나왔더라면은 저는 이렇게 패배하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승자는 김대엽 선수가 됐을 것 같은데, 근데 그 병력들이 9시 언덕 위쪽으로 몰리면서 이게 사지가 됐던 거예요.
네.
그거 잡히면은 프로토스는 조합이라서 조합이 그때 깨졌고 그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이신형.
네, 거신을 잡아먹으면서 이신형 선수가 승기를 굳혔죠.
네, 이신형 선수가 뭐 전체적으로 뭐 머리 잘 쓴 것 같아요. 사실 1, 2세트 비슷한 빌드 꺼내들면서 좀 이제 저격 당하니까 3세트 땐 빌드 수정이 좀 필요했었고, 그때 타이밍 쓸 수 있었던 건 이제 지뢰 드랍 아니면 이제 뭐 공업 빌드였었는데, 사실 이제 로봇 건설이 계속 일찍 올라갔거든요.
네. 네.
이제 이걸 의식하고 있었던 이신형 선수가 막 그래 굳이 안 먹힐 것 같은 지뢰 쓰기보다 뭐 공허 연구소를 일찍 짓자, 자신 주특기 꺼내든 것도 좋았는데 그 다음에 움직임들도 상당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뭐 정면에 한 번 싸웠을 때 약간 손해본 건 조금 뼈아프긴 했지만 사실 적진에서 싸웠기 때문에 병력을 다시 이제 모을 준비를 할 수 있었고, 뭐 그 이후에도 의료선 견제 뭐 많이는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한 번씩 이루어질 때마다 나름대로 유효타 들어가는 데다가 마지막에 그 마무리는 정말 일품이었습니다.
네. 그렇죠. 태프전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신형과 원이삭 선수가 8강을 놓고 대결을 펼치겠습니다. 네, 오늘 경기 재밌습니다.
네.
길고요.
뭐 테테전 나오고 푸푸전 나와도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은 들었었는데, 예, 결과적으로 오늘은 거의 하루 종일 테프전만 하겠네요.
네.
네.
네, 저희는 잠시 후에 승자전 대결로 함께하겠습니다.
No wonder you never forgot her.